엄마가 수정 씨를 왜 또 만나요? 무슨 염치로? 제발 좀 그만하세요. 수정 씨한테 나쁜 기억만 떠올리게 하고 싶어요? 끊어요.
수정이 데리고 오라고 그러니까. 여보세요? 윤재야! 내가 아들 위하는 이름은 이수정 하느라 염라대왕도 못 만나겠어. 두고 봐. 앞으로 좋은 시어머니가 어떤 건지 확실하게 보여줄 테니까. 모든 정성을 쏟아 부어야지 먹히는 거라고. 이 가방을 만들어서 수정이한테 선물하면 수정이가 좋아하겠지. 아, 뜨거! 엄마, 아유, 피나잖아. 아, 부잣집 며느리 하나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. 그래도 해야지. 별 수 있어. 어머머머, 뜨거뜨거. 아, 아, 뭐야. 어?
감사합니다. 본부장님.
뭐 이렇게 많이 들고 다녀요? 이리셔요, 들어줄게요.
아니에요. 제가 할 수 있어요. 주세요.
그래요, 그럼. 참, 피엘 스페셜 라인 편성 나왔어요. 일단 다음 주는 한 번만 가고 반응 봐서 두 번씩 넣을 생각이에요.
죄송하지만 방송 날짜 최대한 늦춰주세요. 물량 부족하면 배송사고 날 거고 그 책임은 고스란히 쇼퍼팀에서 져야 돼요.
예리가 고집을 많이 부리는 모양이에요. 혜련이까지 특별 지시가 내려와서 시간을 많이 늦추긴 어려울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방법을 찾아보죠. 퇴근하는 길이에요?
아니요. 다음 주에 비비드 방송 때문에 회의차 들어가는 길이에요.
아, 한 사장한테요? 아, 내가 데려다 줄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버스 타고 가면 돼요. 먼저 가볼게요.
아, 수...
내가 강윤재를 사위로 고집했던 이유도 강윤재라면 이 회사를 맡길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야. 그런 강윤재도 이수정이한테 넘어가 버렸어.
누구 마음대로 이수정한테 가. 내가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 둘 것 같아.
커피 한 잔만 부탁해요.
커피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메리카노로 할까요? 라떼로 할까요?
언제 왔어요?
방금요. 다음 주 방송 보고할 게 있어서요. 많이 바쁜가 봐요?
아, 며칠 미뤘더니 할 일이 산더미예요. 이러다 사장 잘리겠어요.
나 때문에 일 많이 못했잖아요. 저녁 먹을 시간도 없는 거예요?
글쎄요, 간단하게 할 생각이었는데.
그럼 내가 사올게요. 여기서 같이 먹어요. 그래도 되죠?
그럴까요? 뭐를 먹던 수정 씨랑 함께라면 난 오케이죠.
죄송합니다.
아, 그거 갑자기 돌아서면 어떡합니까?
아, 갑자기 웬 소나기야.
수정 씨!
윤재 씨!
아... 하나, 둘, 셋, 뛰어! 아, 아, 수정 씨가 자료를 떨어뜨리고 갔길래 전해주려고 온 거예요. 온 김에 저녁으로